연말 아무리 바빠도 금 시세는 항상 제공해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 일 오늘의 순금, 전체적으로 금은 하락했고 환율은 상승했습니다. 살 때 이만 사천 원 떨어진 팔십팔만 칠천 원, 팔 때 칠천 원 하락한 칠십육만 삼천 원, 십팔 케이 오천백 원 하락한 오십육만 구백 원, 십사 케이 삼천구백 원 떨어진 사십삼만 오천 원, 백금 오만 오천 원 하락한 사십삼만 오천 원, 은 천이백십 원 떨어진 만 육천구백육십 원입니다. 달러 천사백사십사 점 일공, 엔화 구백이십육 점 일오, 위안 이백육 점 육오, 유로 천육백구십팔 점 구일 원입니다. 구독.